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 미드저니 기본 기능을 공부하는 마지막 시간인데요. 저희가 딱 하나 남은 게 있는데 멀티 프롬프트라고 해서, 자, 단어가 모든 단어가 다 한 개의 단어로만 이루어진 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영어에서 space ship이라는 걸 보시면 이게 붙어 있을 때는 우주선이란 뜻인데 저희가 space와 ship을 따로 고려한 이미지를 만들고 싶은 걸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예시로 보시면 이게 그냥 space ship이라고 쓰면은 우주선이 나오지만 space하고 이 옆에 이 땡땡 표시, 이걸 뭐라 그러죠? 이거를 두 개 쓰고 이제 띄어쓰기 한 번 하고 ship 이렇게 쓰면은 space랑 ship을 따로 인식한 이미지가 나오게 돼요. 그리고 밑에 다른 예시로는 자, cheesecake painting, 이게 꼭 단어 두 개로만 이루어진 거를 쓸 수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세 개로 이루어진 단어도 구별을 할 수가 있거든요. Cheesecake painting이라고 그냥 썼을 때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그 치즈케이크 있죠. 그 치즈케이크의 그림 painting이 이미지가 나오게 되는데, 자, 치즈하고 이 땡땡 cake painting 이렇게 썼을 때는 이제 치즈 따로 케이크 painting 이렇게 따로 인식이 되는 거죠. 그래서 치즈로 만들어진 케이크의 painting 그림을 뽑아준 거예요. 근데 이제 세 개를 다 따로따로 치즈, 케이크, painting 이렇게 하면은 치즈로 이루어진 케이크고요. painting이 또 따로 인식되는 게 이 치즈케이크의 painting을 뽑은 게 아니라 painting이라는 그 단어가 주는 특징 있죠? 그게 이미지로 들어가게 돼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 보시면 Common Classical Painting Composition이랑 Element라고 했어요. 그게 뭔 말이냐면 그 옛날 클래식 painting들 보시면, 그러니까 고전 painting들을 보시면은 그 특징들이 있잖아요. 공통된 구도라든지 그 그림들 안에 들어가 있는 요소라든지 그게 우리가 지금 뽑은 이미지에 이제 고려가 돼서 들어간 거예요. 그래서 이게 일반 상식적으로는 어떤 이미지가 나올 거라고 조금 예측하기가 힘들거든요. 이따가 예시로도 보여드릴 거고요. 자, 이번에는 prompt weight인데요. 방금 전에 썼던 거에다가 weight를 추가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림에 요소가 두 가지 이상 들어갔을 때 어떤 요소에 더 무게 중심을 줄 건지 그거를 결정하는 건데요. 그냥 아까 space 땡땡 하고 띄어쓰기 하고 ship을 썼을 때는 우주에 있는 배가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얘가 1대1의 무게 중심인 건데 space에다가 땡땡 뒤에다가 2를 쓰시고 띄어쓰기 10을 하시면, 자, space랑 10에서 space의 무게를 두 배 더 많이 준 거예요. 10보다. 그래서 이 이미지들을 보시면 자, 얘는 아예 배가 없고요. 얘도 배가 없죠, 지금. 얘도 배가 아니라 우주선이 나왔고, 얘는 배는 있긴 한데 배의 크기가 좀 작고 우주가 훨씬 더 이제 중심이 된 이미지들로 결과가 나오게 돼요. 그리고 이게 1, 2, 3 버전까지는 완전 full 숫자를 쓰셔야 되는데 4 이후부터는 소수점도 쓰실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뭐 1대 1.5 이렇게 weight를 분산하는 것도 가능이 하고요. 이게 비율로 하는 거기 때문에 100대 50은 2대 1로 쓰는 거랑 똑같아요. 그리고 1은 아무것도 안 썼을 때 1이기 때문에 굳이 입력을 안 하셔도 돼요. 자, 그리고 이건 예전에 한 적이 있긴 한데 우리가 이미지를 뽑았을 때 어떤 요소를 없애고 싶으면 이제 no를 쓰면 되잖아요. 이렇게.
그냥 이렇게 썼을 때 지금 정물화, 고수 painting 이렇게 썼는데 여기 과일이 많이 나왔는데 여기에다가 no fruit를 추가를 했더니 먼저 이미지에서 과일이 빠진 이미지가 이렇게 나오게 돼요. 그리고 밑에 설명이 저희 방금 했던 그 땡땡 숫자 입력 있죠. 그 마이너스도 입력을 할 수가 있는데 마이너스 5까지 입력하면은 이거는 no라고 입력하는 거랑 똑같아요. 그러니까 마이너스 4까지는 최대한 없게 하는데 조금은 있을 수도 있는데 마이너스 5까지 내려가면은 아예 그 요소를 빼달라고 하는 명령어랑 똑같다는 뜻이죠. 그래서 자, 이제 설명은 다 봤고요. 제가 아까 뽑은 이미지들을 한번 볼게요. 네, 이렇게 해서 미드저니 기본 기능들은 다 살펴봤고요. 이제 이 기능들을 이용해서 고퀄리티 이미지를 만들고 또 그 미드저니를 뭔가 수익화하기 위해서 어떻게 응용할 수 있는지 그런 영상들을 앞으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